홀로 숲속에 앉아서 이벤트 보겠습니다. 강아지야, 강아지야, 오늘은 무슨 좋은 일이 있니? 꼬리가 살랑살랑이네. 어디 가는 거야, 강아지야? 거기서. 강아지야, 기다려. 강아지야, 강아지야, 어디 있니? 아, 거기 있었구나. 강아지야, 착하지? 근데 여긴 어디? 1209년 199일 게시르 제국 교만의 숲. 이 숲 기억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1209년 199일 게시르 제국 교만의 숲. 1209년 199일 게시르 제국 교만의... 아, 알았다. 교만의 숲이구나. 강아지야, 여긴 위험한 곳이야. 위험한 곳은 위험한 게 많으니까 위험한 거야. 교만의 여신 발로네 님이 여기에 감추고 싶은 최대의 비밀을 숨겨놨대. 얼마나 위험한지 알겠지? 그러니까 내가 안전한 곳으로 데려. 와, 와이번이 몰려왔다. 강아지야, 내 뒤를 와, 내 뒤로 와. 내가 지켜줄게. 이불을 팔에 감아서. 아, 아직 준비 중인데 달려들면 안 돼. 휴, 겨우 쓰러뜨렸어. 강아지야, 이제 안심해. 와이번은 물리쳤으니까. 응? 그렇게 혀를 내밀어도 줄 간식이 없는데 대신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줄게. 이 숲은 이름 그대로 교만의 여신 발로네님과 관련이 있어. 교만과 관용 사이의 미덕을 가르치시던 분인데 먼 옛날 그분이 자주 거닐던 곳이라 그런 이름이 붙은 거래. 라그나로크 시절 위대한 영웅 중 하나였던 하트 스페이스와 다이아 클로버는 발로네 여신님이 총애하는 군인이었는데 말이야. 전쟁이 가속화되던 중에 두 사람이 궁지에 몰리고 생명이 위험한... 아, 발소리? 누가 오는 거지? 이동하겠습니다. 홀로 숲속에 앉아서 아르카나 퀘스트 완료하겠습니다. 1209년 199일 게시르 제국 교만의 숲. 라그나로크 시절 위대한 영웅 중 하나였던 하트 스페이스와 다이아 클로버는 발론의 여신님이 총애하는 군인이었는데 말이야. 전쟁이 가속화되던 중에 두 사람이 궁지에 몰리고 생명이 위험한... 아, 발소리 누가 오는 거지? 우리랑 있을 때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했으면 좋겠네. 아, 샤먼 그리고 라이트, 여긴 무슨 일로? 여기서 혼자 놀고 있었잖아. 얼마나 찾았는지 알아? 혼자 노는 거 아니에요. 강아지랑 같이. 아, 그래? 그래서 같이 있었다던 강아지는? 네? 이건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신비한 좀 그럴듯한 변명을 대. 언제까지 꿈나라에서 살고 있을 거야? 거기다 또 팔에 칭칭 감아놨네. 이 아가씨야, 당장 그 변태 같은 리본부터 풀라고.
이건 변태 같은 리본 아닌데. 정신 집중을 위해서 이렇게 팔에 감아서 정신을 집중하는 데 쓰는 건데. 이상한 생각하지 말아요. 변태라고 말하는 사람이 변태예요. 샤먼 그쯤에. 티스, 말은 저렇게도 샤먼이 네가 걱정 많이 하고 있어. 네 걱정 많이 하고 있어. 혹시나 큰일 나지 않았을까 하고 말이야. 아, 아니거든? 아무튼 지금은 전시 상황인 건 알고 있지? 이 숲 너머 매직구름 요새에 나쁜 적군이 있으니 어서 돌아가자. 응, 응. 도미니크님, 그런 마을까지 호의 부탁합니다. 그러지. 아티스, 혹시 이 숲에서 암흑기사 한 명 보지 못했나? 보라색 만총머리를 한 여성인데. 예? 사람 못 봤어요. 기척도 못 느꼈고. 역시 이쪽엔 없는 것인가?